박근혜 위원장이 당 지도부를 사전에 다 내정해 놓았다는 설, 지금 새누리당을 흔들고 있습니다. 또 김문수 경기도지사 등 이른바 비박계의 대선 경선 룰 변경 요구, 이런 것 등과 관련해서 당내 갈등이 심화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자 박근혜 위원장이 이런 식으로 가면은 당이 자멸할 수 있다, 이렇게 경고성 메시지를 내보내고 나섰습니다. 자, 새누리당 내홍이 심상치 않아 보이는데요. 어제는 새누리당의 법률지원단장을 맡았던 친박계 김재원 당선자 모시고 친박 측 얘기를 들어봤고요. 오늘은 김문수 지사와 노동운동 시절부터 함께해온 분으로 김 지사가 제안한 완전 국민 경선을 도입하기 위해 협상 대리인 역할을 맡을 것으로 알려진 김용태 의원 전화로 연결합니다. 김 의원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김용태입니다.
네. 자, 양천구 을에서 이번에 당선이 되셨는데 선거 얘기 한마디 여쭤보죠.
예.
그 정당 득표율은 거기가 야권 연대가 굉장히 높게 나오지 않았습니까? 야권 연대 합치면.
예, 16% 이상 야권 연대가 우리 새누리당보다 정당 득표율이 높았습니다.
네, 그런데 지역구에서는 김 의원이 당선되셨는데 이 현상은 어떻게 해석했습니까?
이게 아마 저희 동네가 유독 좀 심하기는 한데요. 지난 2011년 10월달 서울시장 보궐선거, 다음에 무상급식 주민투표, 그 투표율에서 사실 양천을 지역이 서울에서 꼴찌에서 두 번째, 세 번째 했었습니다. 그때하고 뭐 양상은 달라진 건 전혀 없고요. 정당 투표율 측면에서 보면. 다만 뭐 이 후보 이번에 득표율이 가까스로 제가 살아남을 정도로, 다만 주민들께서 그 사람을 보고 뽑자는 뭐 그런 바람이 불었던 것 같습니다. 주민한테 감사할 따름입니다.
네, 총선과 대선 어떻게 연결이 될지도 궁금합니다.
예.
자, 김용태 의원께서는 김문수 지사의 대선 캠프에서 경선 방식, 이른바 경선 룰과 관련해서 협상 대리인 역할을 맡을 것이라고 보도가 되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어떤 역할을 한다는 얘기입니까?
일단 그 경선 룰이라는 용어에 대해서 제가 좀 문제 제기를 하고 싶습니다.
네.
그 예전처럼 그 당내 경선에서 이제 룰을 후보 간에 정하는 그런 문제를 제가 제기하는 게 아니고요.
네.
우리나라 정치 문화 전체에 관해서 이제 문제 제기를 하는 겁니다. 이번 제가 뭐 모두의 저희 지역구 얘기를 했지만 이번 그 선거 운동 중에서 가장 중요했던 게 여론조사 결과가 전혀 현실을 반영하지 못한 이런 상황이 되었습니다.
네.
저희 지역 같은 경우에도 뭐 초기 조사에서는 거의 10% 이상 제가 이기는 걸로 나왔다가 결국은 현실은 뭐 거의 근접한 결과가 나왔었거든요.
네.
이 말은 여론조사가 현실을 전혀 반영하지 못한다. 따라서 이런 여론조사 방식 등으로 이 후보를 정하는 거는 있을 수 없고 이제 국민들의 의사를 직접 물어보는 게 중요할 텐데요. 그래서 저는 우리 새누리당뿐만 아니라 야당까지도 국민들의 의사를 직접 물어볼 수 있는 방식, 즉 완전 국민 경선제, 뭐 용어로는 open primary라고 하죠.
예.
이것을 공직선거법 개정을 통해서 이뤄내보자라고 주장하고 있는 겁니다.
각 당의 경선 방식까지 법으로 정하자.
그러니까 지금 뭐 여러 가지 문제 좀 이따 뭐 얘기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이제 역선택 문제고 뭐 이런 얘기들이 나오지 않습니까?
네. 예, 예.
이것을 원천적으로 봉쇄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 그 각 당이 동일한 날짜에 이 경선을 하는 겁니다. 즉 국민들께서 직접 가서 이제 후보를 뽑는 방식이죠. 이러기 위해서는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공직선거법을 개정해야 되고요.
그렇게 된다면 뭐 간단하겠죠. 예.
그다음에 이 경선 관리 주체도 선관위가 맡아야 하기 때문에 공직선거법을 여야 협의로 개정해야 합니다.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현재 새누리당의 경선 방식은 지금 여론조사를 얼마나 적용하게 돼 있죠?
예. 20% 정도 반영하게 돼 있는데요.
20%를 반영하게 돼 있죠. 예, 나머지는
예, 20% 말고 일단 일반 국민도 뭐 대의원 형태로 해서요, 한 30%를 반영하니까 전체 한 50% 정도를 반영하는데, 문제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론조사가 그 소위 표본 추출하는 방식을 여러 가지 과학적으로 하더라도 전혀 현실을 반영하지 못한다는 이런 뭐 결과가 있기 때문에 그런 방식으로는 도저히 국민의 뜻을 담을 수 없다라는 게 제 말씀입니다.
네. 네. 예. 네, 그런데 박근혜 위원장은 김문수 지사가 제안한 완전 국민 경선제에 대해서 반대한다는 입장을 분명하게 밝혔습니다.
예.
이게 당내에서 제대로 재논의 가능하겠습니까? 어떻게 전망하십니까?
일단 그 완전 국민 경선제를 이제 바꾸지 말자고 그 주장하는 근거가 세 가지인 것 같더라고요. 하나는 뭐 선수가 룰에 맞춰야지 그럼 되겠느냐라는 거 하나.
네.
그다음에 역선택 문제. 세 번째가 당원의 의사를 반영하지 못한다면 정당 정치의 근간이 흔들리지 않겠느냐.
예.
어제 요 프로에 나왔던 우리 김재원 당선자가 하시는 말씀이 되게 그런 것 같더라고요.
예. 예.
제가 간단하게 각 항목마다 말씀을 드리면, 일단 선수가 그 룰에 맞춰야 한다는 이 뭐 당위적인 말씀은 맞으나 지금 저희에게 가장 중요한 절체절명의 목표가 바로 정권 재창출입니다. 이 정권 재창출을 위해서는 그 어떤 것이라든지 해야 한다는 게 제 입장이고요.
네.
그러기 위해서는 진짜 저쪽은 뭐 드라마를 써가고 있을 텐데 야권은 이 경선이라는 과정을 통해서 우리는 단 한 사람만 바라보고 그냥 뭐 대선 때까지 기다린다는 거는 정말 허망한 얘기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대선 후보 선출 과정의 dynamics를 최대한 높이기 위한 모든 조치를 강구하자라는 게 이제 첫 번째 말씀입니다.
네. 네.
두 번째는 아까 역선택, 그거는 여야가 합의해서 동일한 날 open primary를 하면 역선택 문제는 원천적으로 봉쇄됩니다. 그 말은 이유가 안 되고요. 세 번째, 정당 전체의 근간이 흔들린다는 게 그게 진짜 말이 안 되는 소리가요. 이번에 총선에서 이 국회의원 후보를 뽑을 때 각 당이 어떻게 했습니까? 뭐 당원들의 의사는 전혀 묻지도 않고요. 그야말로 일반 국민을 상대로 해서 여론조사를 해서 후보를 뽑아버렸습니다.
그렇게 했죠.
그렇죠. 뭐 컷오프고 뭐고 간에 모든 이 절차를 당원들한테 물어본 게 아니라 여론조사를 해서 다 그냥 잘라내고 후보를 선출했는데 그 말은 뭐 말이 안 되는 소리 그래서요. 다음에 현대 정치에서 지금은 당원들 중심의 정당이 아니라 catch-all party라고 해서 포괄정당 형태로 가고 있습니다. 즉, 이 당원에 가입했다고 해서 그 당의 근간이 되는 게 아니고 그 당의 가치와 정책을 지지하는 국민들은 광의로 봤을 때 그 정당을 지지하는 것이다. 그래서 open primary를 했을 때 그 현장에 와서 그 당의 대선 후보를 뽑겠다라고 하는 분은 광의의 당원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정당 정치의 근간이 흔들린다는 건 말이 되지 않습니다.
네, 그렇지만 지금 어제 나왔던 친박계의 김재원 당선자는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지지율이 1, 2% 될까 말까 한 주자들에게 유리하게 경선 규칙을 고쳐야 된다는 게 말이 됩니까?
예. 예.
이런 지금 지적을 해주셨거든요.
예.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그러면은 우리가 추대를 하자는 뜻이, 그러니까 추대를 하자는 얘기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저는 박근혜 우리 비상대책위원장께서 새누리당의 대선 후보가 될 가능성이 99%라는 걸 인정합니다. 그리고 그분께서 이번 총선에서 이 어려운 과정 속에서 새누리당을 건져냈다는 거에 대해서 동의합니다. 그 점을 제가 폄하하고 싶은 생각은 단 하나도 없고요.
네.
다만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절체절명의 목표가 바로 정권 재창출이다. 정권 재창출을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을 모두 다 해야 되는데요. 사실 이번 총선 결과를 놓고 봤을 때 152석이라는 의석을 확보한 것은 정말 놀라운 성과입니다. 그러나 그거 이외에 각 국회의원 이 후보자들이 득표한 득표수의 총합, 정당 득표율, 다음에 정치지형상 서울의 참패, 그다음에 PK 지역에 거기가 보통 6대4, 7대3 게임을 했던 지역인데 이번에 5.5대 4.5까지 쫓긴 이런 것을 봤을 때 대선에서 이대로 가다가는 정말 이 어렵다라고 하는 게 전문가들의 대체적인 지적 아닙니까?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표의 확장을 할 수 있는 유일한 수단이 대선 후보 선출 과정을 정말 국민들과 함께해서 역동적으로 끌고 가야 된다는 거죠.
근데 박근혜, 예.
반면 야권에서야 특히 이번에는 우리 투표율이 한 53% 내외였는데요.
예, 근데 네.
대선에서는 이 60% 이상, 즉 10% 이상 이 높아질 게 뭐 명약관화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대선을 낙관하는 건 말도 안 되는 소리고요.
네.
그래서 결국 우리가 할 수 있는 최대한을 하자. 바로 그게 이거 할 수 있는 첫 번째가 대선 후보 선출 과정을 역동적으로 갖고 가자는 겁니다.
네, 박근혜 위원장은 그렇지만 경선의 규칙을 다 지키고 이명박 후보한테 졌었다. 그렇게 지키는 그런 자세가 필요하지 않나 이제 이런 주장을 그쪽에서는 하는데.
예. 예.
자, 정몽준 전 대표, 이재오 의원도 대선 출마를 곧 선언할 걸로 보입니다. 이분들도 경선 룰과 관련해서는 김문수 지사 마찬가지 입장이라고 보면 될까요?
뭐 두 분의 뭐 뜻도 대동소이할 거라고 보고요.
네.
더욱더 중요한 건 이제 야권도 아마 그 공직선거법을 개정해서 전면적인 open primary로 하자고 나설 겁니다. 이쪽에서는 이 우리 당내에 이 대선 후보군들에게만 제한하는 게 아니고 그 야권에도 이걸 제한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어떤 대선 후보 선출을 국민적인 소위 정치 문화 축제로 끌고 가보자라고 하는 게 저희의 기본적인 생각입니다.
네. 근데 그런 것들을 논의하고 결정하고 하는 것이 이제 차기 지도부가 되지 않겠습니까?
예.
그런데 새누리당의 차기 지도부는 누구누군지 미리 다 내정이 됐다 이런 문서가 나돌아서 지금 논란이 큰데 박근혜 위원장은 그런 건 있지도 않은 쓸데없는 얘기다 이렇게 또 얘기를 했습니다.
예. 예.
이 문제 어떻게 보십니까?
뭐 아니 땐 굴뚝에 연기나랴라고 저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아마 잊지 않았을 겁니다. 다만 우려가 나왔으니까요. 그 우려를 불식시킬 수 있는 이 단호한 조치들이 필요합니다.
네.
그건 아마 책임 있는 분들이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만약에 그런다면은 이거는 그야말로 당에서 모트로 전당대회를 열고 돈을 들여가면서 여러 가지 행사들을 하겠습니까?
네.
저는 뭐 그런 일은 없다고 보고요. 그런 우려를 불식시키기 위해서라도 책임 있는 분들의 단호한 조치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일부 서병수, 유승민 의원 같은 문서에 이름이 나왔던 분들이 이제 불출마 입장을 밝히기도 했는데 이 정도로 이 논란은 끝난 걸로 보면 되겠습니까?
예. 아니요, 뭐 일단 뭐 정확하게 이 사태가 진화될 때까지는 좀 더 책임 있는 분들의 책임 있는 행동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러면 어떤 것이 가능할까요? 책임 있는 분의 책임 있는 행동이라면?
가장 중요한 게 제가 뭐 특정인을 거명할 수는 없는 노릇이고요.
네.
이번 그 전당대회에서 뽑히는 분들이 앞으로 아까 말씀하신 대로 소위 당내뿐만 아니라 소위 그 야권과도 이 대선 후보 선출 규칙, 즉 공직선거법 이 개정에 대해서 이제 논의를 하셔야 할 텐데요.
네. 네.
이런 것들을 정확하게 그 어떤 입장을 갖고 계신지를 표명하고요. 이런 걸 갖고 이번에 그 전당대회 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어떤 이 전반적으로 이 정권 재창출에 대한 분명한 비전, 다음에 당내 후보들에게 정말 모든 기회를 열어서 당내 이 후보 선출 과정의 역동성을 높일 수 있는 방안들을 제시하고 그런 분들이 충분히 공간을 가질 수 있도록 판을 짜겠다라고 하는 분명한 입장을 표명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open primary, 그러니까 완전 국민 경선제가 도입될지 안 될지는 모르지만 박근혜 대세론에 맞서려면은 비박계 후보들 간의 단일화가 이루어져야 되지 않느냐 이런 전망이 우세합니다.
예. 예.
단일화 가능하겠습니까?
뭐 일단 박근혜 대표가 지금 뭐 거의 워낙 압도적인 1등이시라요. 나머지 후보들은 아마 개별적으로 열심히 하셔도 쉽지는 않을 겁니다. 다만 단일화를 전제로 해서는 오히려 그 역동성이 떨어지고요. 각자 후보들께서 필사적으로 열심히 해서 본인의 지지율을 국민들에게 사랑을 받아서 올리는 것.
네.
그 연후에 단일화가 아니라 이제 자연스럽게 그 지지율이 떨어져서 힘에 부치는 분들이 그 포기를 하시면서 뭐 누구를 이제 지지하지 않겠습니까? 그게 바로 이제 미국에서 그 전국을 순회하면서 경선하다 보면 그런 일이 계속 벌어지니까요.
네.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이제 1위 후보와 2위 후보 간의 마지막 결전을 하는 방식으로 이 경선이 그 진행되니까요.
예.
아마 그 방식이 자연스러울 것 같습니다. 인위적인 단일화보다는요.
네, 그렇군요. 네, 시간 관계상 여기까지만 말씀을 드려야 되겠습니다. 김 의원님 오늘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새누리당 김용태 의원이었습니다.